여러분, 기독교는 말씀의 종교입니다. 하나님 말씀으로 태초를 창조하셨고 말씀이신 예수님이 오셨고, 그래서 하나님의 구원의 섭리를 기록된 말씀으로 우리는 보존하고 있고, 그 말씀을 선포할 때 설교 말씀도 하나님 말씀으로 우리가 아멘으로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을 사랑하는 신앙생활을 하면 우리는 행복한 동행을 하나님과 이어갈 수 있게 됩니다. 성경을 통해서 우리는 힘을 얻습니다. 지혜를 얻습니다. 무엇보다 성경은 우리를 구원에 이르도록 하는 지혜의 말씀입니다. 오늘 성경에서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되었다 말씀합니다. 여러분, 책 한 권으로 인해서 선한 영향력도 악한 영향력도 나타나는데, 그렇다고 한다면 하나님이 원저자가 되시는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여러분, 그 말씀 우리가 사랑할 때 성경을 통해서 주시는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되고 그 안에 하나님의 능력이 담겨 있습니다. 하나님의 생명의 역사가 말씀을 통해 일어나게 됩니다. 여러분, 그 구원의 역사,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지혜 중에 제일 중요한 지혜는 구원에 이르는 지혜입니다. 성삼위 하나님을 믿고 알므로써 확증된 구원의 삶을 살아가는 것, 우리가 알아야 될 지혜 중에 가장 중요한 지혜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때때로 부족합니다. 연약합니다. 휘청거리다가 곁길로 들어서게 되면 책망을 하고 다시 바르게 교정을 해서 계속해서 그 교훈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말씀으로 살아가면 그렇게 살아가게 됩니다. 그 결과가 무엇입니까? 17절입니다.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아멘. 여기서 온전하게 한다는 것은 적절한 모습이 되고 또 알맞은 상태가 된다는 겁니다. 적절한 모습, 알맞은 상태, 어떤 모습입니까? 즉 말씀으로 살아가는, 말씀으로 세워지는 제자의 적절한 모습, 알맞은 상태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말씀으로 세워지는 제자는 말씀으로 살아가는 제자입니다. 말씀을 읽고 묵상하며 정말 우리가 잠시 소홀했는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예비하시고 이렇게 말씀으로 도배하게 하십니다. 말씀으로 도배하면서 올 추석 때는 말씀으로 송편도 빚어보시고 말씀으로 떡국도 끓여보시고 말씀으로 부침개도 부치시고 말씀으로 나물도 무치면서 말씀으로 도배된 삶을 살 때에 우리는 말씀이신 예수님께서 말씀으로 우리 만나주시는 그 은혜, 그 복 마음껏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